두 선수간의 파3홀 플레이 이후 문제점들이 하나둘 점차 늘어나기 시작하는데, 다소 짧은 거리의 어프로치를 남겨놓은 지아.
스톱, 스톱.
공은 런과 함께 핀을 무심하게 지나치고,
음.
저런 거는 사실 조금 bounce로 쳐서 이렇게 좀 소프트하게 landing 해야 되는데 soft landing을 좀 더 가르치면 되겠네요.
음, 음. 네. 맞아요. 네.
그죠?
그런 거를 저도 배운 지 불과 몇 년 안 됐어요.
Soft landing. 아, 그래요?
네.
예. 아마 이한 선생님 지금 적고 계실 것 같아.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네.
So wrong club with the
Too low?
Yeah, well, yeah, and plus past the flag's going to run off, so she needed something with a bit more check. So it was 52 was never going to get it close enough. It's always wrong club choice.
아, 너무 박혀 있는 거 아니야?
응?
괜찮아?
괜찮을 거야.
괜찮아? We find it.
한편 트러블 상황에 놓인 연아는
음.
온그린에 실패하고 마는데,
좀 더, 좀 더.
음.
여기서 실수를 하네, 계속.
어.
근데 공 놓여 있는 걸 체크를 안 하는 것 같아.
그것도 그렇고 이게 아까 저희가 말했던 공을 띄워서밖에 못 치니까 저런 라이에서는 조금 더 약간 눌러 들어가면 좀 좋잖아요.
예. 맞아, 맞아. 예, 예, 예. 지금 두 번, 첫 번째 홀도 그렇고, 두 번, 저 이번 것도 두 번 실수.
네, 맞아요. 네. 네.
똑같은 건데, 거의.
네, 맞아요.
예.
1번 홀에서도 러프 지역에서 똑같은 실수를 했던 연아.
좀 짧아. On 안 된 거 같지?
코치들 눈엔 트러블 상황에서 스킬이 아직은 부족해 보인다. 그러나 문제점은 또 있었는데,
근데 두 친구가 다 탄도가 되게 높네요. 굉장히 높네요. 그쵸?
이게 스윙이 드로우 스윙으로 다 하니까 아이언 칠 때, 숏 아이언 칠 때는 드로우 스윙으로 치면 bounce 맞아서 위로 뜨니까 아까 저기서 살짝 fade 쳐서 공 세워도 될 것 같은데, 그죠?
네. 공이 뜨죠. 네. 맞아요. 네.
어차피 pin high로 떨어뜨릴 거니까. 지금 스윙도 약간 fade 스윙으로, 그죠?
맞아요.
세우려고.
Sit, sit, sit. Yeah, shot. Yes, Summer. Great shot.
Thanks.
Fade 쳤잖아.
네.
바로 세우지. 그러니까 이런 게 다르잖아. 그죠?
샷. 아무래도 옵션이 많으니까.
세우고 싶을 땐 세우고.
그러니까요. 네. 그런 걸 좀만 알려주면, 왜냐하면 그냥 아예 몰라서 못하는 걸 것 같거든요.
그럼 몰라서 못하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이런 옵션이 있다라는 거를 알려주고 이런 자세로 연습할 수 있게 프로님이 도와주시면 또 친구들도, 네.
안 그래도 저희가 이미 조금 생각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보통 한국 선수들이 엄청 잘 치거든요.
네네네.
똑바로 잘 치고. 근데 저런 그 공을 좀 컨트롤하는 게 조금 떨어지긴 해서, 왜냐면 환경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환경이 너무 안 좋으니까 연습할 수 있는 환경이.
환경 때문에. 예.
맞아요.
그렇게 깊어진 코치들의 고민과 함께 어느덧 마지막 홀에 돌입한 선수반 아이들.
Nice.
That's good match today. Very impressed. Well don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Well done. 수고 많았어.
고생했어.
아이고, 대단하다.
수고했어.
오늘 아이언이 제일 마음에 안 들었어요.
일단 오늘은 첫날이었으니까 내일부터는 더 연아랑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너무 둘 다 힘들었어가지고
일단 장점을 말하자면 두 친구가 스윙 밸런스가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사실 16시간 비행하고 와서 공을 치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타이밍이나 이런 리듬적인 부분에서 전혀 흐트러짐이 없더라고요.
그린이 오늘 좀 2단 그린이 많았거든요. 근데 2단 그린에 있어서 좀 플레이를 할 때 공을 좀 핀 high로 떨어뜨려서 이렇게 세우는 그런 방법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부족하고, 그 다음에 short game 같은 경우는 똑같습니다. Short game 같은 경우도 좀 종류가 좀 더 많았으면 파 찬스가 좀 더 나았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을 조금 그냥 소프트 보기라고 하죠. 그런 부분이 좀 많았던 것 같고.
But here you have a young lady who is extremely high level. Now to take her to the next level will require a refinement in her physical aspects. That's what's got to be done first, and a refinement in her technique. But then putting the polish on her game with her shot choices, her ability to shape the ball, and her ability to work strongly mentally. If she does that and has real trust and belief in herself, she can become a top 10 player in the world.